배아학에 관한 코란. 키스모어 교수는 해부학과 배아학 분야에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과학자 중한 명입니다. 그는 8개 언어로 번역된 발달하는 인간이라는 책의 저자입니다. 이 책은 과학적 참고서로 여겨지고 있으며 미국에서 특별위원회에 의해 한 사람이 쓴 최고의 책으로 선정되었다. 키스 모어 키스 모레 박사는 캐나다 토론토에 있는 토론토 대학교의 해부학과 세포 생물학 교수입니다. 8개월의 년 그는 캐나다 해부학 협회로부터 캐나다에서 해부학 분야에서 수여되는 가장 유명한 상인 JCB 그랜트상을 받았다. 그는 캐나다 및 미국 해부학 협회 및 생물학 과학 연합 협의회와 같은 많은 국제 협회를 지휘했습니다. 키스 c 어 교수가 꾸란의 계시와 현대 과학의 발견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는 8르시년전의 발견에 대해 논의했으며 최근에 과학에 의해 확인되었습니다. 앙케 파리연 대의 스트리터 교수는 인간 배아를 분류하는 시스템을 제안했습니다. 그의 시스템은 태모 수의 차이에 따라 배아를 2~3개의 단계로 분류했습니다. 스트리터 시스템은 1970년대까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었으며 정제된 시스템이 등장했습니다. 한핵이연구소에론난 오라힐리 박사는 업데이트된 시스템을 제안했습니다. 고란과 하디스의 최근 연구는 놀라운 배아 분류 시스템을 들어줍니다. 기원후 7세기에 기록된 이 책에는 현대 과학과 일치합니다. 비록 아리스토텔레스는 배아학을 창시했지만, 그는 기원전 4세기에 축배아 단계에 대해 상세히 설명하지 않았다. 자, 아래에 대한 연구를 통해 그는 발달이 단계적으로 일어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20세기까지 인간의 배아 분류에 대해 알려진 것은 거의 없었다. 따라서 코란의 배아에 대한 설명은 7세기의 과학적 지식에 근거할 수 없었다. 유일하게 합리적인 결론은 이러한 설명이 하나님으로부터 무한마드에게 게시되었다는 것입니다. 무한마드는 과학적 훈련이 없는 문맹인이었기 때문에 그런 세부사항을 알수 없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아다입니다. 저의 발음이 죄송합니다. 이것은 수라 티힙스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는 방출된 한 방울에서 창조되었습니다. 아랍어 용어는 액체의 강렬한 방출을 가리킨다. 이것은 남성의 방광과 여성의 배란 중에 발생합니다. 남성의 분비물인 정에게는 정자가 들어 있습니다. 암민의 분비물, 즉축칠액체에는 난자가 들어 있습니다. 이것은 수정 단계입니다. 지고트를 형성하는 단계입니다. 코라는 지고트를 누타, 루타, 누타라고 부릅니다. 누타는 자궁관 아래로 이동하면서 분열을 겪습니다. 분열이라고 불립니다. 이것들은 세포 분열을 하는 동안의 누타의 단계입니다. 뉴타 루타, 뉴타라는 용어는 꾸란에서 여러 번 사용된다. 그것은 인간의 발달의 시작을 가리킨다. 이 언급들을 조사한 후에 뉴타는 정자와 난자를 포함한 작은 물방울을 가리킨다. 루타, 루타라는 용어는 또한 분열 본혈 중에 분열하는 지고들을 설명합니다. 그것은 세포 분열을 겪고 자궁 추구를 통해 자궁으로 이동합니다. 코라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자손을 액체의 본질에서 만들었습니다. 살라라는 아랍어로 생식세포를 부드럽게 추출하는 것을 뜻합니다. 수백만 개의 정자가 생성되지만 오직 하나만이 알을 수정시킵니다 건강한 젊은 수죽은 사역에서 5억의 정자를 분비한다. 난자를 수정하기 위해 단 하나의 정자를 추출합니다. 이 사진은 수백만 개의 정자가 방출되었지만, 오직 하나만이 꺼져 나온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추출을 의미하는 아랍어 단어인 술라라에 의해 암시된다. 마찬가지로 난소에서는 오직 한 개의 난자가 성숙하고 배출됩니다. 그것은 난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수천에서 추출되며 다시 술라라를 반영합니다. 다음 단계는 놀랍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한 방울의 혼합물에서 창조하셨다. 아마지는 수정 과정에서 정자와 난자가 대기는 것을 묘사합니다. 난자는 정자를 포함하는 액체 안에서 회전합니다. 정자는 아래층에 침투합니다. 코로나 라디아타와 한크루시다 구역입니다. 두라 아바사 한쿤절은 하나님은 욕에서 새로운 개인을 창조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는 창조 직후에 개인을 계획하고 프로그래밍했습니다. 엘리은, 존재하는 것을 뜻하는 아랍어 용어입니다. 그것은 수정된 난자 또는 지구트를 가리킨다. 정자와 난자 핵이 결합하여 지구트 또는 루타를 형성합니다. 그후 지고트는 두 개의 세포로 나옵니다이 세포는 나온 그는 누타라고 불립니다. 다음 단계는 같은 구절에 언급된 엘테르입니다. 엘테어, 엘티어는 캐릭터의 결정이라는 뜻입니다. 처음부터 지고트 또는 루타에는 유전적 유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염색체에는 눈, 색, 머리카락, 피부 그리고 다른 특성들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들어 있다. 이 유전자들은 또한 얼굴과 몸의 외모를 결정합니다. 투라알 바카라 이시산절은 너희의 아내들은 너희에게 척처럼 있다고 말한다. 이 아랍어 유어는 땅을 경작하고 씨를 뿌리는 것을 가리킨다. 그것은 성관계, 암기, 그리고 블라스토시스트의 임플란테이션을 유사하게 합니다. 블라스토시스트는 코리온 빌리, 토리오닉 빌리라고 불리는 뿌리 같은 구조를 발전시킵니다이 식물들은 식물 뿌리처럼 어머니의 혈액에서 산소와 영양분을 얻습니다. 다음 단계는 알라입니다. 다음 슬라이드는 알라를 보여줍니다. 수라 알무미는 샤 c a Next 물방 i 을 e 물처럼 s 들었다고기 a 되어 l 다 알라카, 알라카는 약 2일 만에 배아의 앙크 같은 모습을 가리킨다. 이 슬라이드에는 2, 3일 된 인간 배아와 수족이 그려져 있습니다. 두 고종물 사이의 유사성은 놀랍습니다. 인간 배아는 이 단계에서 진정으로 들록과 비슷합니다. 앙처럼 생긴 배아는 코리온 봉투에 붙어있습니다. 그것은 어머니의 혈액에 내장되어 자궁 내막과 연결됩니다. 이것은 무다 스테이지입니다. 수라 알 무미는 샤르절에 우리는 물방울을 창물처럼 만들었다고 기록되어 있다. 그로부터 우리는 짓는 것과 같은 물질을 만들었고 여섯번째 주 동안 눈에 띄었습니다. 다음 단계는 알리사입니다. 뷰라 알무미는 샤르절에서 그러면 우리는 채를 살로 쳐는다고 말한다. 이 아랍어 용어는 개의 고기나 근육을 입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덕과 형성된 후 근육이 둘를 둘러싸고 골격의 움직임을 허용합니다. 이것은 발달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엘라샤라고 불립니다. 이것은 엘라샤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아나샤는 성장 또는 현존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태아의 성장과 분화 기간을 가리킨다. 태아 기간은 특히 복주에서 식주 사이에 놀라운 성장을 나타줍니다. 이 아나샤 단계에서 태아가 얼마나 빨리 성장하는지 알아보세요. 다음 단계는 LQI입니다. 고라는 임신과 이별의 기간을 40개월로 규정하고 있다. LQI는 태아가 자궁 밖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능력을 가리킨다. 24주 이상 된 태아는 생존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시주에서 이 바주 사이의 태아의 생존은 지난 20년 동안만 가능해졌다. 주산 아기들을 돌보기 위한 더 나은 방법들 이 개발되었다. 현재 태아의 생존 기간은 이 바주입니다. 이전에는 이시족 e 디 발주였지만 진보된 인큐베이션은 이 바주에서 생존을 허용합니다. 일부 아기는 심지어 매우 정교한 인큐베이션을 통해 이 기주에도 살아남습니다. 이 기간은 유연성이라고 불립니다. 태아가 자궁 밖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능력입니다. 다음 단계는 알하다나 알올레마입니다. 이 단계는 자궁대의 마지막 태아 발달을 가리킨다. 태아는 조기 태어날 경우 살아남을 수 있지만 어머니에 의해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자궁은 대부분의 경우 조산된 아기들에게 인큐베이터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 몇주 동안의 체중 증가는 태아가 지방을 축적함에 따라 놀라운 것입니다. 태아는 이 단계에서 점진적으로 출산을 위해 준비된다. 두라 아바사 한큐 두시은 하나님은 한 방울에서 그를 창조하시고 계획하셨다고 말한다. 그러면 그는 그의 통로를 쉽게 만듭니다. 이 아랍어 용어는 통로를 쉽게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출산이 다가오면 자궁경부와 골반 관절과 같은 어머니의 조직이 느슨해집니다. 이것은 태아가 출산 경로를 통과하는 것을 용이하게 합니다. 어머니의 혈액에 있는 호르몬은 출산 초기에 이 과정을 가속화시킵니다.암니오코리온 봉투, 물의 봉투는 대창하여 자궁경부로 대거 나옵니다.이것은 자궁경부 대창을 일으켜 출산을 준비합니다.봉투가 대거지면 양수액은 태아에게 미끄러운 경우를 제공합니다. 태아는 자궁경부와 지를 통과해서 바그극으로 나갑니다.이 과정들은 아기의 출생을 쉽게 만듭니다.고란의 배아와 태아 발달의 단계는 현대 과학과 일치합니다.이슬람 학생들에게 출산 전 발달에 대해 가르칠 때 사용되어야 합니다. 무슬림 의사와 간호사는 코란 참조를 사용하여 인간 발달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무함마드는 7세기에 이러한 사실들을 알수 없었습니다. 그중 대부분은 20세기에야 발견되었다. 이슬람교도들은 이러한 사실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무함마드에게 게시되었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발달하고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기능하는지 아십니다. 고마워요.